자, 성경 소요리 문답 23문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과 지위에 관련한 말씀을 보게 될 겁니다. 자, 앞에서 구속자가 누구이신지를 배웠죠. 구속자는 그리스도께서 이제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배울 차례입니다. 자, 하나님 자체에 대한 공문은 4에서 6문까지, 하나님의 작정, 그 일은 7문에서 지금까지 나누어서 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하시는 일도 무슨 일을 어떻게 하셨는지 나눠서 공부하는데요. 무슨 일에 해당하는 것은 24에서 25문, 그리스도의 직분으로 어떻게 해당하나, 이 문제는 26문에서 28문까지 그리스도의 지위로 나누어서 공부하게 됩니다. 자, 오늘 하게 될 23문은 이제 그런 개요를 설명하는 조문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는가? 제사장, 선지자, 왕. 자, 그리고 두 상태인데 낮아지심 그리고 높아지심. 직분과 상태, 이 두 가지를 나누어서 그 키워드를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지자에 관련된 게 24문, 제사장이 25문, 왕이 26문, 그리고 낮아지심이 27문, 높아지심이 28문, 구속자로서 행하시는 방식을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개요를 설명하는지 조문을 볼까요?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로 무슨 직분을 행하시는가? 자, 구속자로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행하시고 그리고 낮아지고 높아지시는 두 지위를 가지고 있다. 지위, 직분. 자, 소요리 문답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직분, 그리고 낮아지심, 높아짐 두 지위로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자, 이 직분이라고 하는 것, 바로 이 세 가지 직분의 특징은 뭐죠? 기름 부음 받았다. 구약에 기름 부음 받는 삼직이에요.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 가지 직분을 통합해서요.
예수님께서 이 자들을 예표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과는 차원이 다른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가지고 동시에 이루세요. 그리고 이제 이 일을 이루시기에 두 지위가 뭐냐? 바로 비하, 승귀라고 하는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의 두 상태가 있습니다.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왕으로서 낮아지심, 높아지심 또 달라요. 자, 그러면 낮아지심, 선지자, 제사장, 왕. 자, 낮아지심에 대하여 선지자로서는 뭐 교사가 있겠죠? 승천할 때까지 설교자로서, 예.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말씀과 성령으로 가르치시는 분이고요. 그 다음에 제사장으로서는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서 단번에 십자가에 자신의 제물로 드려 공의를 만족시키세요. 그래서 죄의 제거를 하시고, 높아지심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타나셔서 지금도 우리를 변호하시죠. 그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뭐 귀신도 쫓아내고 이적도 하시고 질병도 쫓아내고 뭐 천국의 법도 선포를 하시죠. 그리고 죽음을 명하여 복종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왕으로서의 높아지심 뭐죠? 바로 가장 중요한 교회의 머리가 되세요. 먹이시고 돌보시고 또 원수들을 굴복하기까지 왕으로 통치하시는 모든 각 피조물의 마지막 심판을 선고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와 같은 삼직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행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 바로 그게 뭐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으로 명명할 때에 우리 또한 이와 같은 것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선지자, 제사장, 왕 24, 25, 26문을 다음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